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식품 명장 김순자입니다. 저는 이십팔 년 전서부터 이 김치라는 외길 인생을 걸었어요. 제 나이가 육십인데 제 나이가 다섯 살 이전서부터 김치를 연구했다면 여러분들 미지, 믿으시겠어요? 저는 제가 태어날 때 특이 체질로 태어나가지고 이 김치밖에 먹을 수가 없었어요. 먹는 음식이 김치하고 밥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라면서 살아오면서 오로지 어떻게 해야 맛있는 김치를 먹고 살을까를 어려서부터 연구를 하고 살았어요. 그렇게 살다가 보니까 김치 사업을 하게 됐고, 김치 사업을 하면서도 끊임없는 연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특히 애터미에 저희 명장김치를 이렇게 함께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판매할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는 이것만으로도 저는 명장이 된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어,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가로부터 명장 식품 일 호로 최초로 제가 됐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동안에 쌓아온 길만큼 어, 아프고 힘들게 에, 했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또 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김치 하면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 다 여러분들이 기술자고 특히 여성분들, 어머니들, 여러 여사님들이 다 기술자고 다 전문가들이시지만 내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명장김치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아, 김치는 첫째는 제일 중요한 게 재료예요. 그런데 어, 어떤 재료를 사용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배추? 배추 다 똑같죠. 하지만 배추도 어떤 배추, 어떤 종자, 그죠? 그래서 요즘 같은 때는 유월서부터 시월까지는 강원도 고냉지에서 배추를 계약, 종자 계약을 합니다. 사전에. 그래서 어, 그 비료를 주거나 그런 것도 다 아, 주지 못하게 관리를 하고 저 비, 어, 그 비료를 하고 한 번 상, 상인들이 한 번 수확을 하는데 열두 번을 약을 친대요. 안 그러면 막 벌레가 끓으니까 저희는 최하 세 번 이상은 치지 않도록 노력을 하고 작업을 하기 전에는 절대로 일주일에서 열흘 동안은 어, 약 근처는 가지도 못할 정도로 철저하게 관리를 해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기, 겨울에는 저 해남 배추로 넘어가 가지고요, 해풍을 맞은 배추로만 해서 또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김치를 만들어서 공급을 합니다. 이게 배추는 그냥 배추가 아니라 에, 뿌리를 딱 자르고 나면 곧바로 차에다 실어서 이쪽 저쪽 유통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작업을 해서 현장에 들어오면 그냥 그 자리에서 내려서 다듬어서 절단해가지고 그리고 절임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절이는 것도 저희 회사는 절임수로 만드는데 저염으로 해서 절입니다. 그래서 모든 소금이요, 이렇게 다 희석을 시켜가지고 아주 냉 온도가 딱 맞게끔 세팅이 돼 있어요. 그 온도로다가 아, 절임을 해서 아, 이십사 시간에서 삼십이 시간 정도 절인 이후에 세척을, 버블기로 세척을 삼 단계를 하고 자, 사람이 수동으로 다섯 단계를 해요. 그래서 칠 단계에서 팔 단계를 세척을 한 다음에 다시 또 저온에서 탈수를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탈수를 합니다. 탈수를 한 다음에 무와 야채와 고춧가루 이런 것들을 다 아, 배합을 해서 속을 넣기 시작을 하죠. 근데 이제 양념이 중요하죠. 첫째는 제일 중요한 게 재료라 그랬죠. 그렇게 엄선된 재료로 다 신선한, 건강하고 신선한 재료로 다 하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김치의 역사는 어, 오천 년 역사라고 했어요. 오천 년 전서부터 어, 소금이 사용되면서 어, 야채를 절임으로 해왔다. 그리고 김치는 천삼백 년 전서부터 김치의 무리수가 나타나서 제사장에 올라갔다는 것을 아, 그 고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고춧가루를 다 넣고 가진 야채를 넣어서 버무려서 먹기 시작을 한 거는 우리나라에 고춧가루가 유입된 게 약 천오백 년 전 후반서부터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한 오백 년 정도가 됐죠. 그때서부터 김치에 이렇게 화려한 변천사가 이루어졌지만 이 김치의 전통성은 그대로 이어져 왔어요. 절임하는 시간과 절여야 되는 염도, 염도와 아, 염분과 아, 그 다음에 배합하는 공정, 그리고 거기다 넣는 맛있고 맛없는 김치를 만드는 것에는 레시피에 달려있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전통적인 방법은 뭐였느냐면 우리 고서 시의전서라는 고서에 보면요, 아, 젓갈을 끓여서 뼈째 넣어서 끓여가지고 뼈가 다 쓰러질 정도까지 달여서 그것을 세 번 거즈에 받쳐서 식혀서 맑은 물로 해서 젓갈을 넣으면 젓갈의 깊은 맛은 익어가면서 나오고 김치의 비린 맛이 나지 않아서 고급스럽게 윗분한테 대, 대접을 하는데 이상이 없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유산균이 생기기 전에 미생물들이 먹어야 되는데 미생물의 먹이를 주기 위해서 풀을 쏘서 넣어요. 이게 풀을 쏘서 넣는데 그 풀을 직접 찹쌀을 씻어서 빻아서 가루를 내서 그거를 직접 풀을 쏘서 넣습니다. 풀을 쏘서 넣고요. 그 다음에 즙을요. 단맛을 여러분들 뭐 설탕들 집어넣으면 달아지죠. 맛이, 맛없으면 엠에스지 넣으면 맛있잖아요. 저는 엠에스지도 안 넣고 설탕도 안 넣습니다. 그럼 무엇으로 단맛을 내느냐? 무즙, 양파즙, 배즙, 즙으로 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젓갈을 끓이고 어, 또 풀을 써서 찹쌀풀을 쓰고 또 이렇게 에, 즙을 다 내가지고 전통 방법을 기초로 해서 만들기 때문에 처음에 여러분들이 김치를 받아서 이렇게 드시면 아, 김치가 입에 와서 짝 붙는 맛이 없어. 이상해. 난 젓갈을 좋아하는데 젓갈 향이 안 들어가. 내가 만드는 김치는 젓갈을 안 넣죠 하더라고요. 근데 젓갈이 들어갑니다. 그것도 자그마치 세 가지나 들어가요. 새우젓도 들어가고 멸치젓도 들어가고 액젓도 들어가고. 그래서 듬뿍 넣고 마늘도 듬뿍 넣고 생강도 듬뿍 넣고, 그냥 마늘이 아니라 최고급 마늘이에요. 그리고 최고급 생강이고 배도 당도도 굉장히 높은 걸로, 좋은 걸로, 이런 걸로 다 해서 넣어서 만들어요. 그러는데 요즘들 흔히들 넣는 젓갈이 입에 와서 짝 붙지 않고 엠에스지가 안 들어가고 설탕이 단 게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아, 이거는 맛이 없구나 처음에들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입에 달지가 않으니까. 그리고 짜고 달고 맛있어야지만 되는데, 그런데 이것을 이 김치는요, 처음에 받아서는 잘 못 느끼지만 이거를 가지고 이제 저온 냉장고에서 오 일에서 일주일만 익히기 시작을 하면 몸에 좋은 유산균이 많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 옛날에 여러분들이 할머니 집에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아니면 시골집에 가서 드셔보셨던 정말 시골에서 찡하니 사이다 맛 나는 그런 김치의 맛이 이 김치에서 나와요. 그게 왜 나오냐? 전통 방법과 좋은 재료와 내가 만든 이 명장이 만든 레시피에 의해서, 공정도에 의해서 그런 맛을 나게끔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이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명장이 애터미에, 애터미 여러분들에게 김치를 줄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마련된 거를 저 또한 영광으로 생각하지만 여러분도 영광이라고 사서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저는 예, 그렇습니다. 이 배추김치는요, 그 계절에 따라서 배추 줄기가 틀려요. 그래서 어, 수분이 좀 있거나 그러면 아, 이게 김치 배추값이 비싸니까 여름철 배추는 봄 배추, 여름 배추 수분이 많은 거 아시죠? 근데 여러분들 생각할 때 이게 근수 나가라고 키로수 나가라고 물을 넣나 생각하시는데 그게 배즙, 무즙, 양파즙, 달인 젓갈, 찹쌀물 이런 걸로 해서 자기 몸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국물에 김치가 익기 시작하면요, 유산균은 그 밑에 이렇게 바닥에 일 그램에 십억 마리 이상의 유산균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김치의 유산균은 요구르트, 야구르트 유산균, 치즈 유산균하고 틀리게 동물성 유산균이 아니고 식물성 유산균이니까 여러분들 놔두고 국수 말아서 어떤 걸로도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애터미에 나오는 명장김치는 다른 김치에 비해서 짜지가 않습니다. 이미 시중에서 아니면 또 여러분들이 집에서 담가서 드시는 김치보다도 훨씬 좀 염도가 낮을 겁니다. 그래서 건강에 좋은 모든 기능을 다 생각해서 제가 만든 거예요, 레시피를. 그리고 애터미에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맛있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김치, 그리고 우리가 입에서 먹어서 맛있고 맛있다는 끈을 끝나는 게 아니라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우선은 맛있어야 되고, 그죠? 맛있어야 되고 또 먹고 나서 기분도 좋아야 되지만 먹고 난 다음에 몸의 건강까지 챙겨줘야 되는 음식이어야 된다는 게 제가 가지고 살아가는 철학입니다. 내 목숨을 걸고, 저는 진짜로 내 이름을 걸고 건강한 재료, 그리고 완벽한 레시피, 최고의 기능이 있는, 건강 기능이 있는 그런 김치를 만드는 게 제 목표고, 또 지금 만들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애터미에게 그런 김치를 만들어서 제공할 것입니다. 그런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김순자 명인이 만드는 김치를 애터미에 제공해 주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서 여러분들이 애터미 김치를, 명장 김치를 드시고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한테 자신 있게 천연 재료로 만든 제품은요, 김치가 익어가면서부터, 익어가면서부터 이 천연의 맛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럼 익을수록 익을수록 깊은 맛이 나오죠. 그게 인스턴트 어, 제품들이 많이 섞여 있는 것들은 입에 넣으면 처음에는 쫙 달라붙지만 익어 들어가다 보면 그렇잖아요. 엠에스지나 설탕 같은 거 많이 넣어가지고 짜고 이런 것들은 처음에는 입에 딱 붙을지 모르지만 익혀 들어가면서 보면 사람들이 그러죠. 사서 먹는 김치 다 거기가 거기지 뭐 그래. 그런데 그게 아닌 김치가 바로 애터미 명장김치입니다. 왜 그러냐면 좋은 재료로 또 정말 그 어려서부터 제 나이 육십 년이니 거의 육십 년 동안 연구 개발한 거와 또 국가에서 인증한 기술과 능력을 가지고 또 애터미에 계시는 많은 분들의 건강과 미래를 생각해서 최고의 제품으로 만들기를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끊임없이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